W로 되지 않나? 내가 10년 전에 코르키 했던 기억을 떠올려보면 뭔가 됐던 것 같은데? 그랩 피하는 거. 코르키야, 너가 한번 해봐라, 지금. 까비. 하고 피할 수 없나? 맞고 쓰면 해볼게. <laughs> 가나요? 가나요? <laughs> 안 끌렸잖아. <laughs> 아, 잠깐만. 끌려야지. 되는 건데. 아, 안 돼! 빨리 해봐! 빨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끝나버렸어. 끌면 반응해볼게. 아! 어? 거리가 안 됐던 거. 응. 어? 안 되는 것 같은데? 다시 해보실? 썼는데 안 돼. 헉. 근데 안 되면 말하라니까. 내 반응속도 <laughs> 테스트 아니야. 죽어라, 블리츠. <laughs> 세금이라 말 못해. <laughs> 죽였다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나가자. 근데 참고하십시오. 코르키 W는 블리츠의 그랩을 무시할 수 없다. 각을 최대한 안 주든가 아니면 맞고 쓰지 말고 그 전에 피한다는 개념. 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.